안녕하십니까. 이지피지 행동분석입니다. 부모님들께서 제게 이것저것 문의해 주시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ABA 치료를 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몇 가지 치료 형태를 고민하시게 될 겁니다. 개별 치료를 받을까, 치료를 받는다면 몇 번이나 받아야 하나, ABA 부모 교육은 어떤가, ABA 조기 교실도 있던데 그걸 보내야 하나, 이런 다양한 ABA 서비스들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 이거 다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게 됩니다. 그 중 오늘은 ABA 조기교실을 고민하시는 어머님들께 이거 꼭 해야 하나에 대해 조기교실을 직접 운영했던 치료사로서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ABA 조기교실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하지만 그 전에 조기교실에 대해 먼저 생각해 봅시다. 조기교실은 ABA가 아니더라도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발달연구소, 센터 이런 기관에서 다양한 형태의 조기교실이 운영이 되고 있죠. 이 조기교실에서 조기는 아이들이 학교에 입학하기 이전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학교 갈 나이가 되고 나면 조기교실 대상자에는 해당이 되지 않겠죠. 그 이전의 연령, 그러니까 7세 이전의 아이들이 됩니다. 그럼 7세 이전은 다 되나? 그건 또 아닙니다. 연령 기준은 각각의 기관에 따라 기관 내에서도 그룹을 모집하는 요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2세에서 3세까지의 무발화의 아주 어린 아동을 모집한다거나 6세, 7세 정말 학교에 입학을 준비하는 그런 그룹의 모습 등등 다양한 연령대의 그룹으로 모집을 하곤 합니다. 그룹의 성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겠죠. 일반 아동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유치원에 가죠. 이제 유치원에 가면 선생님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하면서 단체 생활도 경험해보고 그 속에서 다양한 상호작용도 하고 집에서 해볼 수 없는 많은 활동들도 같이 하면서 아이들이 이 시기에 배워야 할 사회성이나 인지적인 부분들, 언어 등 아이 발달에 필요한 전반적인 영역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이들이 가게 될 학교 역시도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는 단체 생활이기 때문에 분명 여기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아이가 일반 유치원에 가면 적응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고 예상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발달이 지연된 경우, 자폐 성향으로 단체 생활이 아직 어려운 아이들이 있을 수 있겠죠. 등등등. 그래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는 조기교실이라는 것이 두둥 이렇게 탄생합니다. 일반 유치원을 생각해보면 율동 시간, 간식 시간, 무슨 무슨 시간 이런 다양한 루틴들이 있고 활동을 하죠. 영어를 미리 배우기도 하고 조기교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침 인사도 하고 간식도 먹고 다양한 활동들을 합니다. 그렇지만 무엇이 다른가? 아이의 발달에 조금 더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치료적인 요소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유치원에 가면 유치원 선생님이 계시고 반면 조기교실에 있는 선생님들은 똑같이 선생님이라고 부르지만 그들은 분명히 조금 더 설명을 하자면 저와 같은 치료사죠. 어떤 조기교실의 경우는 1교시는 언어치료, 2교시는 인지치료 이런 식으로 각각의 치료들을 가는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기도 하고 특정 기간에 조기교실 내에 자체적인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도 하고 모아애착이라고 해서 어머니와 아동의 관계를 집중적으로 촉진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치료 접근이, 치료 방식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기에 따라 정말 다양한 조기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 ABA 조기교실이라고 하면 ABA식 접근을 하는 조기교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이가 등원에서 하원하기까지의 전 시간을 ABA 접근을 하는 ABA 조기교실이 있을 수 있고 이 전체 시간 중에서 일부분만 ABA 치료를 받는 식으로 ABA 요소가 약간 가미된 그런 조기교실도 있습니다. 어떤 조기교실을 고민하시던 그건 내 아이에게 적절한 환경이 무엇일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고려하셔서 부모님께서 내리게 되는 선택 결정이 될 겁니다. 아무튼 간에 ABA를 해봐야겠다고 선택하신 취학 전 아동이 있는 부모님들께서는 개별 치료를 하면 되는지 조기 교실을 가야 하는지 궁금하시고 개별 치료를 받고 있는 아이들이라도 조기 교실을 한번 가볼까 이런 고민이 되실 겁니다. 이게 똑같은 ABA식 접근이라면 무엇이 차이인 걸까요? 첫 번째, 가장 큰 차이점은 치료 시간, 치료 시수 되겠습니다. ABA 치료를 검색해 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맨 처음 ABA 치료가 유명세를 타게 되었던 바로 로바스 박사님의 연구에서 주 몇 시간? 40시간의 ABA 치료를 아이들이 받았었죠. 이후 정말 40시간 과연 ABA 치료를 최소 몇 시간 이상 받아야 이 효과가 잘 나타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후속 연구들이 계속 이뤄졌고, 누군가는 20시간이야, 누군가는 몇 시간, 몇 시간, 몇 시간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일단 대충 이해되는 바로는 일주일에 1시간으로는 안 되겠다 싶은 건 공통된 의견이겠죠. 조기교실에 가게 되면 분명히 치료 시간이 늘죠. 최대 장점입니다. 가끔 부모님들께서 ABA 조기교실의 구체적인 시간표를 문의하시고 15분 공부하고 5분 놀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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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하면 결국 일주일에 한 두어 번 개별 치료 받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만약 조기교실에서 좀 이렇게 타이트하지 못하게 루즈하게 하고 개별 치료를 막 엄청 많이 막 빡세게 받는다 하면 그것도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기교실의 형태로 장시간 선생님과 아이가 오랫동안 붙어있는 이 모습은 단순히 1대1의 지시 시간이 15분이에요 라고 단편적으로 보여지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뒤통수에도 눈이 달린 우리의 훌륭한 선생님은 1대1의 교수 시간이 아닐 때도 아이를 주목하고 있고 절대로 손 놓고 계시진 않습니다. 사과, 냉장고 이렇게 책상에서 직접 공부하는 듯한 모습만이 ABA는 아니거든요. 놀이 시간에도 그룹 시간에도 간식 시간에도 인사를 하는 시간에도 계속 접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공부하는 환경에서 아이가 보여주는 모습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모습, 다양한 환경에서의 아이를 선생님이 보실 수 있고, 그러니 아이의 전체를, 아이의 고른 발달에 필요한 것을 보고 여기에 필요한 접근을 하실 수 있게 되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이 뭘까요? 일단 그룹이니까 또래가 있죠. 이 친구들은 잠깐 스쳐 지나가나요? 아니죠. 아니죠. 거진 매일 오랜 시간 진하게 만나죠. 내 아이가 그룹 환경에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사회성을 얼마나 연습할 수 있을까, 이게 가능하면 정말 정말 좋고, 혹시 아이가 너무 어려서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이런 부분은 아직 기대하기가 어렵다 하시더라도 일단은 이것을 연습해 볼 수 있는 장이 지속적으로 주어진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조기교실 대 개별 치료에서 가장 크게 보여지는 차이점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기교실의 단점이라면 두말할 것 없이 비용이겠죠.
아무튼 그러니까 조기교실을 가는 의미가 치료 시간, 아이 발달의 전 영역에 대한 고려, 그룹 환경, 요런 정도가 핵심이라면 생각해 봅시다. 조기교실의 혜택은 결국 치료의 시간의 문제와 직결되니까 개별 치료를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늘리고 해서 일단 가능한 더 긴 시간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최대한 하고, 또 부모님께서 직접 행동 원리를 이해하고 아이의 일상의 학습에 행동에 직접 적용하신다면 이거는 ABA 접근을 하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Good. 단순 공부 시간 이외에 놀이, 상호작용, 일상에서의 자조기술 등등 아이의 발달의 전 영역을 고려해서 여기에 필요한 목표들을 치료사와 부모님이 협력해서 잘 세워나갈 수 있다면 good. 당장은 아니더라도 아이가 필요한 시점에 다른 또래와 그룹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에, 사회성을 연습할 수 있는 곳에 간다면 good. 조기 교실에 보내지 못했어! 이렇게 슬퍼하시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커다란 틀 안에서 올바른 치료의 방향으로 그래도 잘 가고 있다고 조심스럽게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해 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